달성군이 설 명절을 앞두고 전통시장 활성화와 지역 상인 격려를 위한 장보기 행사를 펼쳤습니다. 달성군은 설 명절을 맞아 고물가와 소비 심리 위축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상인들을 격려하고 전통시장 이용 분위기 확산을 위해 설 맞이 장보기 행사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행사는 지난 10일 현풍백년 도깨비시장을 시작으로 11일 화원시장까지 이어졌으며, 설 대목을 맞은 시장 현장을 직접 살피고 지역 주민들의 전통시장 이용을 독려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행사에는 최재훈 군수를 비롯해 군청 직원들이 참여해 시장 곳곳을 돌며 제수용품과 생활필수품을 직접 구매하고 상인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현장에서 상인들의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격려하며 전통시장 활성화 의지를 다졌습니다. 최재훈 군수는 경기 침체와 물가 상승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인들에게 작은 힘이나마 보태고자 이번 행사를 마련했다며 군민들께서도 전통시장을 많이 이용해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어 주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현장에서 들은 상인들의 소중한 의견을 군정에 적극 반영해 전통시장이 경쟁력을 갖추고 소상공인이 안정적으로 생업을 이어갈 수 있는 환경 조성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달성군은 앞으로도 전통시장 이용 활성화와 소상공인 지원을 위한 다양한 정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경북 도민방송 박유리 기자였습니다.